여러분 안녕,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 반말은 컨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에어맥스1 하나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최근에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글리 더클링 팩이라고 이제 미운 오리 새끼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나이키에서 나온 신발이 하나 있거든. 그거 이제 에어맥스1 두 가지 모델을 이번에 출시를 했는데, 이게 원래는 2001년에 덩크를 통해서 세 가지 컬러, 어글리 더클링 팩 세 가지 컬러를 냈었고, 2020년에 다시 한번 똑같이 레트로를 시켰단 말이야. 그 중에 신발 하나가 바로 덩크 세라믹. 너무 예쁜 신발이잖아. 그 신발이 바로 어글리 더클링 팩에 있던 거더라고. 근데 이번에 에어맥스 1을 어글리 더클링 팩으로 가지고 와서 두 가지의 컬러를 냈다. 그 중에 하나 오늘 소개해줄 신발은 바로 에어맥스1 허니듀 블랙이 되겠다. 색감이 너무 고와. 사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처음 딱 봤을 때는 이 주황색이 굉장히 진하게 보였거든. 주황색이 진해도 솔직히 괜찮겠다 싶었는데 전체적인 색감은 조금 연한 컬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전체적인 소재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발이 좀 깔끔한 느낌이고, 주황색, 검은색, 회색, 그리고 연두색까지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이렇게 섞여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2020년에 나왔던 어글리 더클링 팩 그 덩크의 세 가지 컬러를 신발 두 가지에다가 좀 혼용해 가지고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이거든. 사실 이 제품만 해도 이제 뭐 세라믹의 컬러도 들어가 있고 뭐 베니어의 컬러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느낌이라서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뭐 덩크 물론 예쁘지, 물론 좋지, 그렇게 팩으로 나오면은 또 메리트 있어. 그런데 에어맥스 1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제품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알기로는 예전에 나왔던 에어맥스 1의 실루엣이 바로 이렇게 싹 떨어져 가지고 앞코가 약간 뾰족하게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추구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 한 2000년대 중반 정도부터 앞코가 굉장히 뭉툭하고 높아지면서 사람들이 에어맥스 1을 안 찾기 시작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나오는 제품들, 이제 한 2019년인가 18년도부터 나오는 제품들은 다시 앞코 발등이 좀 낮아지고 앞코가 싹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나쁘지 않다. 여분끈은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져 있다. 블랙으로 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는 요 연두색 끈도 괜찮고 블랙도 괜찮고, 이번에는 여분끈을 잘 어울리게 이렇게 매치를 해줬다. midsole은 흰색으로 되어져 있고 비저블 에어가 연두색으로 되어져 있고, outsole도 살펴보면 outsole도 이렇게 연두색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사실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텅 부분을 들 수가 있는데, 원래 에어맥스 1은 텅이 좀 두꺼워. 약간 도톰하게 돼 있어 가지고, 물론 텅 부분이 두꺼워서 발등을 이렇게 푹신하게 감싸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하지만 나 같은 경우는 에어맥스 1을 신으면 가장 불편했던 게 두꺼운 텅이었거든. 두꺼운 텅 때문에 딱 이렇게 끈을 묶으면 텅 부분이 막 이렇게 튀어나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됐었는데, 이 제품은 얇은 통에다가 나일론으로 되어져 있어가지고 발등을 싹 그냥 감싸주는 느낌. 바지통, 바지 단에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고 실루엣을 딱 이렇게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더라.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 하나 더 얘기를 해주자면 뒤축에 오리가 자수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원래대로라면은 여기 뒤에 이렇게 나이키 에어 혹은 나이키가 자수로 새겨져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미운 오리 새끼 팩이라고 아까 얘기했지. 어글리 더클링 팩이라고 얘기했잖아. 요 오리, 미운 오리가 이렇게 자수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이거는 이번에 나온 팩 두 가지 다 이렇게 뒤축에 오리가 새겨져 있더라고. 요런 부분들 나쁘지 않은 디테일이지. 난 사이즈 275 사이즈, 정 사이즈보다 1업을 해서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 에어맥스1 같은 경우는 나는 1업, 265를 신으니까 275부터 신는 좀 경향이 있거든. 작게 나오는 것도 있고 예전보다. 그리고 발볼이나 발등이 그 다른 신발보다 좀 낮고 좁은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신는 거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여러분들도 1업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1업을 신었는데도 발볼이 좀 이상해, 발등이 좀 이상해 하는 친구들은 1.5까지는 괜찮으니까 엄청 커 보이진 않잖아. 그냥 딱 적당하게 이렇게 신발이 실루엣이 예쁘거든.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컬러가 너무 좋다. 이 주황색이 은은하게 딱 빠져 있으니까 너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스웨이드라 보니까 오염에 취약하잖아. 오염되는 순간 너무 좀 속상하겠다 라는 생각은 들지만 예쁘니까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신어줘야 돼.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